내가 정든 사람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정을 준 사람요. 부모님, 형제, 친구, 연인, 부부, 자식, 직장 동료. 우리는 대부분 이 정 때문에 울고 불고 괴로워하지 않나요? 그런데 이 정든 사람들과의 괴로움의 원인이 무엇일까요? 대부분이 상대가 내가 원하는 대로 해주지 않기 때문이에요. 이 세상엔 내 맘대로 되는 게 별로 없어요. 내 마음도 내 행동도 내 성격도 내 맘대로 바꿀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내가 정든 사람이라고 내 맘대로 바꾸려고 하는 건 엄청 큰 오만이에요. 어떤 일이 있어서 잠깐 바뀐 것처럼 보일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원래대로 돌아가기가 쉬워요. 그럼 부처님께서는 어떻게 말씀하셨을까요? 보왕삼매론 여섯 번째, 정을 나누되 나에게 이롭기를 바라지 마라. 내가 살면서 정을 가장 크게 준 사람은 누구인가요? 정의 근본을 잘 살펴보면 정은 억지로 되지가 않는데요. 정은 인연을 의지해서 일어난대요. 어떤 인연이 있었을까요? 우리가 선택하지 못하는 인연, 부모 자식 간의 인연은 아주 깊은 인연관계겠죠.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힘든 교제로서 깨달음의 밑천으로 삼으라고 하셨어요. 이 만남에서 서로가 좋은 인연을, 좋은 업을 만들기 위해서는 내가 이롭기를 바라지 말고 행해야 한다는 거죠. 대부분이 부모의 사랑이 훨씬 크고 부모가 자식에게 아낌없이 베풀기 쉽죠. 하지만 아낌없이 주는 부모의 사랑조차도 인연과보가 발생한다는 걸 잊지 마세요. 그런데 가끔씩 어떤 부모나 자식은 자신만의 이익을 생각해요. 그러면 도의를 잃게 되고 도의를 잃게 되면 반드시 그릇됨이 드러나게 돼버려요. 돈 문제로 인한 부모 자식 간의 싸움이 생각보다 많이 일어납니다. 유산 문제로 인한 형제 간의 싸움도 많이 일어나요. 부모 자식 간에도 이런데 내가 정을 준 다른 사람들은 어떨까요? 친한 척 도와주는 척 하면서 다른 사람을 이용하려고 드는 소시오패스나 나르시시스트가 굉장히 많아요. 이 사람들은 자신의 주변 사람을 자신을 위해 이용하려고만 들어요. 그 사람이 누구라도 이용가치가 사라지면 냉담해지죠. 스스로 누군가에게 이용을 당하는 건 어리석은 겁니다. 스스로의 인생은 스스로의 책임입니다. 자신의 인생을 누구 탓을 하는 것만큼 어리석은 것은 없습니다. 자신에게 벌어진 모든 정든 인연은 내가 만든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뜻이 맞지 않는 친구와 함께 가느니 무소의뿔처럼 혼자서 가라 라고요. 만일 그대가 지혜롭고 성실하며 예의 바르고 현명한 동반자를 얻지 못했다면 왕이 정복했던 나라를 버려버리듯 무소의뿔처럼 혼자서 가라 라고도 말씀하셨어요. 부처님께서는 부모도 가족도 모두 버리고 출가하셨어요. 스스로 원하는 깨달음을 얻기 위해 모든 인연을 버리고 출가하신 거죠. 우리도 자신이 원하는 걸 이루기 위해 최선을 다해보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자신의 인생을 정의롭게 스스로 책임지는 것이 첫 번째예요. 지혜롭고 성실하고 예의 바르고 현명한 동반자를 만났다면 자신의 이익을 바라지 말고 순결로서 사귐을 길게 하는 게 두 번째죠. 그 사람과의 교제가 내 뜻대로 되지 않는다 해도 깨달음이 밑천이 될 것입니다. 내 뜻을 받아주는 사람이 좋은 사람이 아니라 그 사람 자체가 지혜롭고 성실하고 예의 바르고 현명한 사람인지를 봐야 되는 것입니다. 인품이 좋지 않은 사람과 함께 가느니 차라리 혼자서 가는 게 낫다는 거예요. 가끔은 진흙 속에 핀 연꽃처럼 고통과 괴로움 속에서 연꽃을 피워내는 사람도 있어요. 하지만 대다수가 고통과 괴로움 속에 빠져 허우적 허우적하죠. 정의 근본을 잘 살펴보면 정은 억지로 절대 되는 것이 아니랍니다. 그래서 부처님은 인연 따라온 정든 사람으로 깨달음의 밑천으로 삼으라고도 하셨습니다. 어떤 삶을 살든 여러분들께서 깨달음을 얻어 행복하고 만족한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